8월 25일 상품 견본을 거래처 당나와의 문구에 발송하고 택배비를 현금 지급했다. 결국 이것은 견본품 발송한 거죠. 그러니까 우리 회사의 비용이 되는 겁니다. 운반비로 처리하시면 되는 거죠. 그러면서 금액을 안 줬어요. 그러면 빨리 우체국 택배 영수증 보고 금액을 찾으셔야겠죠. 여기에 보시면 소포대금 3만원 돼 있어요. 결국 이것에 대해서 차변의 운반비, 대변에 현금하시면 되는 거죠. 이것은 제가 한번 출금전표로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일반전표 입력 클릭하시고 8월 25일이죠. 먼저 출금전표는 1번, 그리고 상대 계정을 적으시면 되는 겁니다. 운반비, 운반 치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판관비 824번입니다. 그리고 금액은 3만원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보시면 차변에 3만원, 대변에 현금 이렇게 되는 겁니다. 결국 분개 하단에도 나타나죠. 3만원 현금 이렇게 된 거 확인하시면 되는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